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사랑한다는 말이 있죠. 다육이에 대한 이런 마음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오늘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이 다육이에 대한 사랑을 키우시고 혹은 누르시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모처럼 일주, 어, 일, 햇살이 정말 좋은 일요일이었는데요. 오늘 이 기분 좋은 마음을 담아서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어요. 그럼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벤바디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 얼굴 많은 벤바디스 자연군생이 입고가 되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큼지막하고요. 얼굴도 많은 자연군생 아이들. 벤바디스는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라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아이 중에 하나이죠. 어, 이 아이는 화분이 조금 무겁네요. 그래서 주문 주시면 부득이하게 식물의 안전을 위해서 식물만 배송 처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벤바디스 자연군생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동글동글한 수형도 예쁜 벤바디스 자연군생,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벤바디스 자연군생이에요. 가격 대비 사이즈가 정말 좋은 아이죠. 짧은 잎 적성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짧은 잎 적성이 판매 가격 이만 원 하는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이 굉장히 작은 아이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 아이의 경우는 머리도 굉장히 큼지막하고 사이즈가 정말 좋은 그런 아이들이 입고가 됐어요. 거기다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잎장 사이사이에서 모두 아가도 품고 있는 아주 멋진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어, 짧은 잎 적성이 제가 키워보니까 요맘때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 아가를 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월, 사월 정도이면 정말 멋진, 어, 대품 군생 아이들로 변하는데요. 이렇게 아가도 품고 있는, 아가를 품으려면 아무래도 사이즈가 조금 있어야 되겠죠. 아가를 품을 정도이면 거의 사이즈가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짧은 잎 적성은 그야말로 짧은 잎 적성 가격으로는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가격 대비 큼지막한 얼굴의 짧은 잎 적성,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제가 정말, 어, 득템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수량이 굉장히 많이 입고가 됐었는데 이제 다 판매가 되고 이렇게 여섯 아이 남아있기 때문에요. 당분간은 이 가격에는 짧은 잎 적성을 만나보시기가 어려우실 듯 하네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요 득템 찬스 놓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짧은 잎 적성 이만 원입니다.
레드환타지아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뭐, 어, 모두 머리가 하나짜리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정말 불타오르듯이 예쁘게 물이 든 레드환타지아, 꽃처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 있어서 영상에 담아드려요. 판매 가격 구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어, 물듦이 정말 불타오르듯이 예쁘게 물이 들어서 코사지처럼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얼큰이 사이즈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사이즈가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물듦 너무나 화려하게 예쁜 레드 환타지아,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가격 구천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올해 묵혀진 정말 그야말로 돌처럼 단단하게 굳혀진 레드 환타지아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질리언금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돌처럼 단단하게 묵혀진 질리언금이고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이 아이들은 어, 지난 봄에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저희 매장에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어, 많이 판매가 되고 이렇게 수량이 네 아이 남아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려요. 어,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지난 봄에 좀 작은 아이들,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데려, 어, 들어왔었는데 사이즈 많이 크고 돌처럼 단단하게 정말 묵혀졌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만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올해 묵혀진 질리언금 어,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어, 그냥 물로 키운 아이들 아니고요. 단단하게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질리언금 올해 묵혀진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고요. 수량 보시는 것처럼 네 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질리언금 묵혀진 아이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스터닝이라는 이름을 가진 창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라인이 정말 멋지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네요. 스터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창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바디에 살짝살짝 어, 근육질이 형성되는 게 제법 멋진 그런 폼을 지닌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사이즈가 가격 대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터닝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들, 라인을 그리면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스터닝, 어, 요거보다 좀 작은 아이들이 지난 봄까지만 해도 만 팔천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됐었는데, 어, 요번에 요 농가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내어주셨네요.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스터닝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터닝입니다.
이름만큼이나 여성스러운 로젯을 지닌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백장미라는 아이들입니다. 핑크핑크한 물등과 함께 로젯이 정말 여성스럽고 사랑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제법 묵혀진 백장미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핑크핑크한 물듬이라든가 로젯이 굉장히 여성스러움과 사랑스러움이 공존하는 그런 아이네요. 백장미 이름만큼이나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 키우시는 정, 재미가 정말 쏠쏠할 것 같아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백장미라는 아이, 이보다 훨씬 더 분가루 뽀얗게 앉으면서 핑크로 더 진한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백장미 묵혀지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문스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 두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법 돌처럼 단단하게 굳혀진 문스톤이에요. 어, 이 아이 수량이 정말 많이 입고가 됐었는데 이제 모두 판매가 되고 이렇게 여섯 아이 남아있어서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해요. 판매 육천 원에 입고된 아이들 치고는 사이즈도 좋고 오래 묵혀져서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네요. 사이즈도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이고요. 정말 돌처럼 단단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죠. 문스톤은 가격은 착하지만 물듬이 굉장히 예뻐서 그야말로 가성비가 좋은 다육 중에 하나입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면 만족도가 정말 높지 않을까 싶네요. 문스톤 자연군생, 어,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 육천 원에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로잘리아라는 아이, 아이들이에요. 어, 보통 머리 하나에 만 원 정도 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삼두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죠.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가운데 생장점부터 보랏빛으로 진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인 이 로잘리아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역시 이 아이들 그 수량이 세 개뿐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주문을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수량 여러 아이 들어왔었는데, 어, 이렇게 삼두 군생 아이들 세 아이가 남아있어서 마지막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로잘리아 물듬도 예쁘고요. 로젯도 정말 깔끔하게 예쁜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블랙스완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올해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삼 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어요. 어, 사이즈도 좋고 올해 정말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물듬이 어, 눈에 띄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이 블랙스완은 물듬이 예뻐서 많은 매니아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그런데 이 아이 어, 가격이 조금 거만하더라고요. 어, 흔한 말로 좀 사악한 에케베리아 치고는 조금 가격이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그래도 시중가보다는 좀 저렴하게 만 구천 원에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얼굴이 사 두 정도 되고 삼 두, 사 두 이상 되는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는 블랙스완이라는 아이들, 물듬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히 좋아하시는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블랙스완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이 오래 묵혀진 블랙스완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블랙스완 묵혀진 아이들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블랙스완입니다. 명품 차간까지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인디안 바손이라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 아이죠. 가격 대비 제법 사이즈 큼지막하고 물듬도 예쁘고요. 어, 이렇게 손톱도 멋진 아이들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드려요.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입니다. 어, 인디안 바손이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다 보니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거의 농장에서 대부분 판매 사만 원 정도 할 수 있도록 출고가 되는데요. 어, 오늘 요 아이들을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인디안 바손 빨갛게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진, 어, 품위를 지닌 그런 아이죠. 인디안 바손 그래도 시중가보다는 좀 저렴한 가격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요 아이들 득템, 어, 득템하실 수 있는 찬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제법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폼도 너무나 예쁜 아이들, 명품의 포스가 조금만 더 크면, 어, 넘치는 그런 아이들이죠. 블랙스완, 아, 인디안 바손 오늘 판매 가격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인디안 바손이에요. 안다미로 오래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단단하게 굳혀진 안다미로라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동일하게 판매 만 이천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어, 요 안다미로의 경우는 미니마 종류이죠. 어, 미니마 종류들이 물이 어떻게 드는지는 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얼마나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인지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요 물듬 예쁘고 오래 묵혀진, 그야말로 온몸에서 나 묵은둥이야 하고 <laughs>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요 안다미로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안다미로 오래 묵혀진 군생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오늘 소개시켜 드립니다. 안다미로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보랏빛 물듦이 예쁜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헤라라는 아이들입니다. 삼 두, 사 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헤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제가 얼마 전에 헤라 대품 아이들을 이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어, 대품 못지않게 이 아이들도 물듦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들입니다. 뭐 물론 똑같은 종류이니 어, 물듦은 똑같겠죠. 어, 그렇지만 어, 대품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셔서 접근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 입고 되셨, 되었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보랏빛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헤라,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그래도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머리도 세 개 정도 이렇게 되니까요. 어, 제법 가격 대비 풍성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보랏빛 물듦 예쁜 헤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헤라입니다. 두들레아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는 두들레아 중에서도 가장 예쁘기로 소문난 블러풀 레처스 군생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두 군생 아이가 입고가 되었고요. 판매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블러풀 레처스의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보통 어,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할 정도로 제법 고가의 아이인데요. 오늘 요 머리 사두짜리 그 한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 봅니다. 어, 거기다 블러풀 레처스는 요렇게 군생 아이들이 거의 드물죠. 어, 요렇게 군생 아이들 나왔을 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 대략 십오 센티미터 조금 넘어가는 아이네요. 블러풀 레처스 사두 군생 한몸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단품 구성해봤습니다. 블러풀 레처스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어, 목대가 굉장히 예술적인 아이죠. 안소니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가 꿀벅지로 형성되어 있는 아이. 오늘 이 아이는 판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니 좋은 아이네요. 어, 안소니, 어, 이 아이도 제법 두들레아 종류에서는 인기가 꾸준한 그런 아이예요. 작년에 제가 요 아이, 어, 요렇게 생긴 아이들 오, 육만 원 정도 판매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거의 반값 정도 수준의 오늘은 한 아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안소니 오늘 요 아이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이만 오천 원에 준비해봤어요. 안소니입니다. 아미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오 두 정도 되는 오 두 혹은 좀 많은 아이들은 육 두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네요. 아미스타 물듦이 예쁜 그런 아이죠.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이고요. 어, 제법 목대도 목질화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어, 요 아미스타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미스타의 경우는 농장에서 화분이 섞여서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이 있고요. 비닐 화분 섞여 들어왔어요. 뭐 간혹 이렇게 영상에 담겨진 모델 아이 화분을 보시고 식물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간혹 농장에서 이렇게 식, 어, 식물을 심어서 보내실 때 화분이 여러 개가 섞여서 여러 모양이 섞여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사이즈가 차이가 난다거나 머리수가 현저하게 차이가 난다거나 하는 거 아니고요. 거의 대략 비슷한 아이들의 사이즈라고 한다면 어, 화분이 조금 바뀌어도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아미스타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어, 그래도 가격 대비 얼굴 많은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이런 아미스타 군생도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죠. 어, 머리 하나에도 사, 오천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제법 목대도 잘 형성된 이 아미스타 군생 아이들을 오늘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수량이 여섯 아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미스타 군생 만 이천 원이에요. 홍포도 오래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굉장히 오래 묵혀진 홍포도가 입고가 되었었죠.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홍포도 묵은둥이 아이들이고요. 제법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라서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어, 홍포도가 이렇게 묵혀져야만 빨갛게 정말 홍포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물이 들죠. 어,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봄쯤이면 정말 예쁜 홍포도 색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그래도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하니 좋으네요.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홍포도 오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모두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홍포도 쌍두 오천 원입니다. 물듦이 화사하게 예쁜 아이이죠. 이 아이들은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 러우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 큼지막하니 풍성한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도 형성되어 있는 아이이죠. 어, 러우의 경우는 워낙에 물듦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아이들 정말 저희 집에 처음에 입고됐을 때만 해도 푸릇푸릇해서 언제쯤 이렇게 알록달록 예쁘게 물이 들까 싶었는데 역시 물이 가장 빨리 예쁘게 드는 다육이답게 이렇게 정말 아름답고 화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러우의 사이즈는요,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로 구성해 봤습니다. 러우 오늘 요 묵혀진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팔리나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삼두로 구성되어 있는 오팔리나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려요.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어, 얼굴도 예쁘게 형성된 아이들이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모두 이렇게 삼두로 예쁘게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뽀얀 분가루 너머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어, 명품 아이죠. 후레뉴 못지않게 정말 예쁜 아이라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고 사랑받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오팔리나 삼두 자연군생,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에 준비해봤어요. 오팔리나 자연군생입니다. 프레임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오래 묵혀진 만큼 이렇게 빨간 물등과 함께 맑은 바디를 자랑하는 특징이 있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만 원에 보내드려 볼까 해요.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생장점에서 얼굴이 여러 아이가 형성이 되는 독특한 특징이 있네요. 군생이 아니면서도 군생 같은 그런 느낌을 어, 뿜어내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레임 물듬도 예쁘고 맑은 바디가 또 눈이 가는 그런 아이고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해요. 사이즈의 경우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프레임 오래 묵혀져서 맑게 맑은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프레임이에요. 로젯이 장미꽃같이 예쁜 아이 프리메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로젯이 한 송이 장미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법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이렇게 뽀얀 분가루 너머로 보이는 어, 핑크핑크한 물듬이 살짝살짝 드러나는 아이인데요. 어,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이 아이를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오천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물듬도 사랑스럽게 예쁘고요. 로젯이 한 송이 장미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법 얼큰이 사이즈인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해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프리메라 오래 묵혀진 아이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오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무언가 집중할 수 있는 취미가 있다는 건 그야말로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다육사랑에 열심히 빠지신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고요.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까 합니다. 그럼 모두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